와라. 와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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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랭크 킹. 이거 살짝 불안하다. 약간 이거 저격 느낌인데. 저격 아닙니까? 살짝 불안한데. 아, 이 냄새 나는데 저격 느낌이 나는데. 일단 가봅시다. 선풀 겸. 장난 안 쳐요. 이 랭크 킹. D 랭크 킹한테 E 랭크 킹이 덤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건데. 캐릭터 보니까 뭐 우스운데. 뭐하냐. 그게 먹히겠나? 뭐하냐고. 봐봐, 또 이걸 막아. 막으면 어떡해. 삥삥이. 진지해도 되죠. 노잼이어도 되죠, 오늘. 아. 요, 오늘 노잼이어도 되죠. 어, 진지해요. 뭐하니, 그게 먹힐 거라, 먹힐 거라 생각했어? 아이고, 우스워. 이거 먹고 가. 아, 안녕하세요. 영원한 디메는 아니고, 오늘 C 못 달면 앉아요. 당황스럽지, 뭐. 이 랭크 킹이 뭐. 와봐야 이 랭크지. E랑 D랑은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차이가 많이 나죠. 좀 붙이겠지 뭐. 뻔한 거 저거. 우스운 거 걸리겠지 뭐. 오리겐 쓰겠지 뭐. 뻔하다. 오리... 걸리겠지 뭐. 뭐하니? 얘 이 랭크 맞네요. 일단 첫판 삼 대 영 잡고요. 점수 짭짤하게 딱 먹어놓고 다음 판 바로 D를 걸어볼게요. 오늘 잘 오셨네. 어, C 다는 영광스러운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축하 많이 해주세요. 캐리 뭔데 이건 또.
또 살짝 이상하게 또 쓴다. 이상한 거 안 쓰던 약간 좀 캐릭이 좀 이상하다. 움직임이 약간 움직임이 다르다 방금 전이랑. 아, 뭐함 테리의 무서움을 아나. 가고 다음. 그 처음에 골랐던 건 주캐가 아니었나 보네. 이거 뻔하지 뭐. 움직임 움직임. 아, 이거 왜 나가니 이거. 괜찮아요, 괜찮아. 아, 점프력 미쳤나 저. 겁나 점프. 점프 겁나 점프하러 갔나. 파표치는 누가. 아, 잠깐만. 이거 심리가 심리가 디심리가 아닌데 이거. 야, 이거 뻔한 거잖아. 너무 뻔하잖아. 너무 뻔한데. 고로랑 테리랑 타쿠마 콤보 연습 좀 했어요. 오늘 나옵니다 또. 뭐함? 이거 뻔한 거. 아, 이거 왜, 왜? 아, 중. 아, 씨. 아, 이게 콤보가, 씨. 뭔데, 이건 또. 아, 좀 이상한데, 이거. 아, 일 점 일 점이 큰데. 아, 그냥 이겨야 되는데. 와이그, 야이야. 우습다, 우스워. 우습다. 아.
<laughs> 아, 뭐 이렇게 잡혀? 가만히 있으면 커자. 컷! 컷! 좋다. 넌 죽었다. 넌 죽었다. 지옥 바로 보내줄게요. 지옥을 바로 보내줘버려. 하쿠라는 저런 걸 여유가 있단 말인가. 핫! 핫! 아, 콤보 안 나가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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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뛰겠죠? 아이, 소갈비찜. 턱! 아싸! <laughs> 넌 죽었다. <laughs> 오, 피하네. 그래도. 보고 피한다, 야. 저거 왜 자꾸 쓰지, 씨디를? 아이씨. 아, 이걸 잡는다고? 아이, 새끼, 이거. 잠깐만. 슬슬 나타나는데, 실력이. 이 번까지 장난치다가 삼 번에서 제대로 하겠다. 이겨버려야 되겠다. 안 되겠다. 이겨버려야지. 아, 아, 이거 내가 안 되나, 이거. 어디, 아싸. 와라. 와봐. 이. 야, 자, 야, 야, 야. 이걸 쓴다고? 이거. 빨리, 빨리. 아, 이거 봐라. 아니야, 아니야. 시청자 전마한테. 아, 이거 백방 가면인데. 아, 아, 이거 가면이라서 더 짜증나네. 아, 이 저격, 씨. 저격하는 애들.
아, 저격, 씨. 아, 갑자기 열심히 하네. 이거 봐라. 아, 열심히. 이거 봐라. 아이씨. 아, 자야 되는데. 아, 저거 씨, 완전 사기네, 저거. 발라차기 당하면 무조, 무조건 맞는 건데. 이거 왜 이리 아프니? 왜 이리 아파, 불. 아, 소갈비집!
Later.
저격이었어요, 방금은. 방금은 저격이었어. 어쩔 수 없었다. 저격이라서 어쩔 수 없었어, 방금은. D등급 갈게요. D등급 오늘.